에, 이번 주는 세상으로 떠난 데마의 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가만히 이 눈을 감고 지난 날들을 이렇게 돌아보면 우리 곁에서 우리와 함께 교제하고 우리와 함께 주님을 증거하고 주님을 나타내다가 어느 날 바람처럼 우리 곁을 떠난 그런 형제 자매님들이 우리 곁에 참 많이 있습니다. 저는 어제 이제 그 모임의 역사에 대해서 이 사진을 이렇게 열어봤어요. 그런데 우리 김제교회가 시작된 이십 년 전에 첫 번째 세례를 받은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김제교회 시작 개척과 동시에 처음에 세례를 받은 사람. 모르죠? 여러분이 처음 세례를 안 받았으니 아무도 모르죠? 어, 어, 여 손을 드네. 사라가 손을 드네요. 어, 첫 번째 김제 시작할 때 사라, 그 다음에 조재훈, 그 다음에 윤 누구예요? 부인. 예, 그 다음에 또 하나 누구예요? 예, 숙희. 지금 저기 그 어딥니까? 호주에 가서 공부로 가다가 그냥 거기서 백마를 타는 기사를 만나가지고 결혼한 숙희. 예, 그렇게 네 사람이 첫 침례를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그 뒤에 이렇게 쭉 침례받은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한참 뒤에 옛날 그 뉴질랜드의 데이빗 하비 그 부부가 온 적이 있는데 그때 저쪽에 만경강에서 세례를 받은 적이 있죠. 그 만경강에서 세례 받았을 때 그 사람들을 보니까 그때 받은 사람 손 한번 들어보세요. 손. 거기는 아니에요. 손 내려요. 저 뒤에서. 참, 자기가 만경강에서 언제 세례 받아. 저기 상훈이, 어저께 상훈이가 와서 제가 그걸 봤어요. 상훈이, 그 다음에 한나, 그 다음에 최재옥이, 그 다음에 에? 성금, 성금이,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있는데 누구죠? 남자.
네? 우리 상훈이 누구야? 어, 우상이. 어. 그런데 그때 구원받고 같이 침례받은, 저는 지금 왜 이야기를 하냐면 여러분들과 함께 침례 동창생들을 한번 둘러보라 그 말이에요. 그러면 그 중에 몇 명이 지금 남아있고 몇 명이 다른 데로 이사갔고 몇 명이 세상으로 흘러갔는가, 우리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그 상훈 형제 동료들은 이제 시집간 사람 빼고 거의 다 남고 한 명 우상이만 세상으로 흘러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침례받은 조재훈이 그렇게 하고, 우리 이내자매도 침례를 받은 것을 보니까 조재훈이 어머니랑 이렇게 함께 받았더라고요. 그런데 그 받았던 분들이 지금 우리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어느 날 세상으로 이렇게 사라져 버린 것들을 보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실제로 우리와 함께 교제하다가 어느 날 정말 바람처럼 우리 곁을 사라져버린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는 말입니다. 여기에 우리가 지금 오늘 교제하려고 하는 이 내용은 무슨 내용이냐면, 이 사도 바울이라고 하는 분이 이 땅에 와서 복음을 전했죠. 처음에 이 사도 바울은 사울이었죠. 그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죽였습니다. 아주 살인자죠. 그리고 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죽이면 박수를 치고 좋아하는 사람이 바울입니다. 사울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다메섹 도상에서 강렬한 빛이 비침으로 그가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러 가다가 이 바울이, 사울이 그 빛에 눈이 멀어버렸습니다. 그 빛에 눈이 멀어가지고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사울에게 들렸는데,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그러니까 사울이, 주여 뉘시오이까? 나는 내가 핍박하는 예수니라. 참 우리가 옛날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습니까? 나는 내가 핍박하는 예수니라. 그러면서 이제 이 사울이 거기서 꼬꾸라지죠. 그러면서 나중에 하나님이 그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이제 아나니아라고 하는 사람을 가서 만나게 하고 그가 안수함으로 말미암아 멀었던 눈이 다시 떠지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런 체험을 한 이 사울을 하나님은 바울이라 이름을 바꿔줬죠. 이때부터 이 바울이 이제 이방인의 사도가 됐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열두 사도 중, 아니 예수님의 많은 사도들 중에 이 바울처럼 많이 복음을 위하여 삶을 드린 사람도 없습니다. 그 바울이 디모데전서에 보면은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옛날에 내가 죄인 중에 괴수였다 하고 고백을 하는 걸 보게 됩니다. 죄인 중에 누구였다고요? 괴수. 말하자면 죄인 중에 대장이었다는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나에게 긍휼을 베풀어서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내 생애를 드리려 한다 하고 고백하라는 걸 보게 됩니다. 그때부터 이 바울이 전 세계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곳에 다니면서 그가 복음을 전파하고 살았는데, 바로 이 사도 바울이 머무르는 곳마다 복음이 전파되고 사도 바울이 머무는 곳마다 하나님의 교회들이 이제 세워지는 역사가 일어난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당시 이 사도 바울이 머무는 곳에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저렇게 모였습니다. 저렇게 많이 모여서 거기서 이제 이방인의 모든 교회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하도 바울은 주님으로부터 굉장히 쓰임을 받는 그런 하나님의 일꾼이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 사도 바울이 이런 놀라운 역사를 이룰 때 사도 바울이 혼자 이런 복음을 전하고 혼자 일을 감당한 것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항상 이 사도 바울의 옆에는 그림자처럼 동역자들이 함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빌립보서 일 장 이십사 절을 보면 나의 동역자 마가가 있었다고 말하고 있고요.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가 문안하느니라 이렇게 말을 했는데, 항상 이 사도 바울의 이 놀라운 복음의 역사를 이루는 그 주변에는 데마가 그림자처럼 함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골로새서 사 장 십사 절 말씀을 보면 사랑받는 의원 누가와, 이 누가는 성경에 나오는 누가는 의사입니다. 직업이요. 이 의원 누가와 또 데마가 너에게 문안하느니라. 항상 옆에 의사인 누가와 누가 있었다고 했습니까? 네, 데마가 너희에게 문안한다. 그래서 이 항상 이 전도자들 옆에는요, 정말 주님으로부터 귀하게 쓰임받았던 전도자들 주변에는 의사들이 꼭 동역자들이 있는 것을 봅니다. 어찌하든 주님이 약 이십팔 년 동안 저에게도 의료선교 전국 섬정도를 하게 하셨고, 또 이번 수요일 날이면 이제 서원장이랑 몽골에 의료선교를 또 다시 들어갑니다. 이 차로.
바로 이 의사들이 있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모입니다. 왜 모입니까? 육신의 병 고치러 모입니다. 아마 제가 굉장히 핍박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머니 가는 곳에 내가 가겠다. 그 핍박과 고난을 내가 감수하고 따라가겠다. 그리고 어머니가 섬기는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입니다 하면서 그걸 거절하고 시어머니를 쫓아가죠. 시어머니를 쫓아가가지고 나중에는 이 룻이 누구를 만납니까? 보아스를 만나죠. 밭에서 그, 그 뭐냐, 이, 이, 이삭, 이삭, 예? 이삭 줍다가 그 보아스를 만나가지고 부자 남편은 이제 보아스를 얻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방 여인인 룻이 정말 죽으면 죽으라는 그 믿음의 결과요, 결과로 그는 예수님의 족보에 당당하게 끼어있는 사람이 됐습니다. 다시 말해서 메시아의 족보장에 당당하게 한 여인으로 등록을 한 사람이 됐다는 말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차지하는 그런 여인이 됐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난을 통하지 아니하고는 참 기쁨이 있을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서 실제로 이제 이 오르바는 안정된 모압길로 갔는데 이 말씀을 쭉 성경을 읽어보면요, 오르바는 평강하고 안일한 길을 쫓았지만 그는 망각 속에 잊혀져 버린 여인이 되어버렸습니다. 그 뒤부터 큰 며느리는 오르바는 그대는 어디에도 그 이름이 없습니다. 그 이름이 없어요. 완전히 망각 속에 오르바라는 이름은 묻혀져 버렸어요. 그러나 이 나오미와 함께 고난의 길을 걸었던 나오미는, 아, 이 룻은 그 뒤에 역사에 얼마나 이 룻은 누구에게, 룻은 누구에게, 룻은 누구에게, 신약성경 마태복음 일 장에도 룻에게서 룻에게서 룻이 등장하죠. 바로 우리가 주와 함께 고난을 받는 길이 얼마나 영적으로 영광이 되는 길인가를 우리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들도 이 세상을 살다 보면요, 항상 선택의 기로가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이 선택의 기로가 우리에게 찾아오는데 어느 날 갑자기 우리가 헌신과 봉사는 물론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마저도 아깝게 느껴지는 이런 때가 온다는 말입니다. 하, 일요일날 내가 교회 안 가고 이 돈을 벌으면 얼마가 더 벌리는데, 내가 뭐 일요일날 예배 안 드리고 뭐 이거라면은 뭐가 더 얻어지는데, 살살 우리는 주님보다는 세상에 나은 것들이 우리가 더 좋아하는 이런 마음이 우리에게 찾아올 수 있다는 말입니다.
실제로 이 세상 것들에 우리 마음이 더 빼앗기게 될 때 우리 형제 자매님들도 나도 지금 데마의 길이 나에게 찾아왔구나. 그리고 나도 이미 데마의 길을 나도 걷는 사람이 됐구나. 이걸 아셔야 됩니다. 내가 다니는 직장, 내가 다니는 학교, 내가 하는 사업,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의 동기가 우리는 과연 무엇입니까? 내가 하는 모든 동기가 뭐냐 그 말이에요. 동기가. 주님의 영광과 기쁨을 위하여 우리가 그런 모든 일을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나의 기쁨과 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가 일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이것을 깊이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는 언제든지 이 두 개의 길이 있습니다. 하나는 로마로 가는 길이고 하나는 데살로니가로 가는 길입니다. 이제 여기에 다시 본문으로 들어가서 사도 바울을 한번 봅시다. 이 사도 바울은 일평생 주와 복음을 위하여 일했는데 그가 얻은 마지막 재산은 감옥입니다. 지금 이렇게 감옥에 갇혀서 죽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렇게 외롭고 힘들었던 사도 바울의 마지막 길에 데마가 있었다면 얼마나 힘이 됐겠습니까? 그런데 데마는 가버렸습니다. 그리고 누구만 있다고요? 따라하세요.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자, 예, 누가만 남았어요. 데마는 나를 버리고 세상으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그 말씀 한번 따라서 하세요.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사도 바울의 동역자인 왼팔이 잘라졌습니다. 이 오른팔과 왼팔을 가지고 이런 놀라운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었는데 어느 날 왼팔이 잘라져 나가버렸다는 말입니다. 이 왼팔이 잘라버리고 잘라버리다 보니까 정말 이 사도 바울의 심령 속에 얼마나 곤고가 왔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이 누가도요, 편안하고 안전한 길을 얼마든지 걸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겠어요? 안 그러겠어요? 얼마든지 편안하고 안전한 길을 걸을 수도 있었, 있었는데 그러나 누가는 복음과 함께 고난의 길을 선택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 보면요, 수없이 많이 우리 삶 속에서도 이런 선택의 기로가 찾아오는데 실제로 이 성경에도 이런 안일한 길, 편안한 길, 그 편안한 길과 고난과 죽음의 길에 항상 방황하다가 주, 주님 쪽을 선택하는 그런 사람들이 성경에도 많이 등장합니다. 지금 여기 나오는 이분은 바울이 아니라 베드로입니다. 이 베드로는 예수님의 제자 중에 수제자죠. 이 베드로는 수제자인데 그 당시 이 로마의 네로 황제가 그 로마 시내를 다 재건하려고 불태워버렸죠. 자기가 시내를, 집들을 불태워놓고 도시를 막 어려운 막 그 문제들이 나타나니까 아, 그 도시를 불태운 것은 기독교인들이 불태웠다고 그랬죠. 이 기독교인들이. 그래가지고 이 화살을 기독교인에게 돌리니까 그 백성들은, 로마의 시민들은요, 네로 황제가 불질른지 알아요. 알고 있으면서도 뭔가 화풀이를 하고 싶으니까 바로 이 그리스도인들을 죽이기 시작하죠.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이 로마에 엄청난 그리스도인들의 핍박이 오는 걸 보게 되죠. 이렇게 원형, 로마에 가면 이 원형극장이 지금 파괴돼가지고 흔적만 남은 원형극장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이런 원형극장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로마 시민들이 몰리고 거기에 이 로마 시를 그리스도인들이 불태웠다고 이 그리스도인들을 잡아왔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을 잡아다 놓고 저렇게 삥 둘러서 이렇게 나무에 그리스도인들을 이렇게 묶어놓고 불을 질러 태워 죽입니다. 이렇게 묶어놓고 밑에서 불을 질러 태워 죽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 많은 사람들은 사자들을 또 호랑이들을 며칠씩 굶겨. 그러면 호랑이나 사자들이 얼마나 배가 고프겠어요. 막 배가 고파서 눈이 뒤집혀서 막 잡아먹으려고 하는 이런 사자와 호랑이들을 그 아래 풀어놨습니다. 풀어놓으면 이 사자와 호랑이들이 이 그리스도인들을 수없이 물어 죽였습니다. 자, 여기 한번 사진을 밑에 보세요. 이 사자들이 사람을 찢어 죽이고 뜯어먹는 장면들이죠. 사자나 호랑이들이 이제 이 그리스도인들을 수없이 뜯어먹습니다. 엄청난 이 그리스도인들이 그 로마에서 이런 핍박을 많이 받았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그 히브리서 십일 장 믿음장이죠. 이 믿음장 뒤에 그 순교를 당한 일들이 쭉 기록되는 걸 봅니다. 어떤 일은 극형을 받되 구차히 면치 아니하고, 어떤 자들은 불로 태움을 받고, 어떤 자들은 사자나 호랑이의 밥이 되고, 이런 내용 다 나오잖아요. 바로 이 네로 황제가 그 로마의 그 원형극장에서 그렇게 죽였던 일들을 거기 기록한 것입니다.
실제로 이 당시 이 그리스도인들이 엄청나게 죽었어요. 이렇게 엄청나게 죽을 때 그 사람들이 그 로마에 있던 베드로를 막 바깥으로 내보냈습니다. 그가 수제자인데 베드로마저 죽으면 이제 누가 이 복음을 전하겠느냐. 그래서 우리가 이 그리스도인들이 로마에서 이렇게 비참하게 죽어가지만 베드로에게 당신은 나가시오. 당신은 바깥으로 나가서 목숨을 구하십시오. 목숨을 구하고 이 주의 복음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나가십시오. 이 그리스도인들이 베드로를 로마 바깥으로 밀어 내보낼 때 이제 이 베드로가 로마 바깥으로 피난을 가면서 도망갑니다. 어떻게 보면 나가죠. 실제로 이 로마 바깥으로 나가는데 이때 베드로가 그 로마 바깥의 언덕으로 넘어가다가 말하자면 그 고난을 피해서 도망가다가 하나님이 빛 가운데 나타나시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그게 우리가 잘 아는 그 유명한 Quo Vadis Domine 말씀이죠. 실제로 이 어린 사, 사, 이 뭐야, 신동, 이 사환을 하나 데리고 이 베드로가 로마 등편을 이렇게 그 산을 넘어가는데 그때 주님이 나무 사이에 빛 가운데 나타납니다. 빛 가운데 나타나니까 그때 베드로가 엎드리죠. 주여, 어쩐 일이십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고 말했을 때 주님이 뭐라고 말합니까? 네가 내 양들을 피해서 로마를 떠나가기 때문에 네 대신 내가 로마로 들어가서 다시 십자가로 죽으러 간다 그랬어요. 이게 네가 양들을 떠나서 로마로 빠져나가니까 내가 다시 십자가를 치러 로마로 내가 들어간다. 그러니까 우리 주님은 이미 전에 십자가에 죽었죠. 그런데 환상 중에 나타난 주님이 내가 다시 로마에 가서 양들을 위해 다시 죽으려고 한다. 그때 베드로가 회개하죠. 주님, 알았습니다. 그리고 이 베드로가 로마로 다시 내려가서 이제 거기서 거꾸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습니다. 그때 이 백성들이 얼마나 참 기쁨을 얻습니까? 과연 내 자신은 정말 이 베드로처럼 내가 죽는 데까지 주를 쫓겠다고 말로 했지만 결국은 세 번 주님을 부인하는 이런 길을 가는 자는 아닐까.
정말 우리에게도 이런 어려운 시험의 길이 찾아올 때 과연 우리도 내가 믿는 사람이라고 말하면서 죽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깊이 해보게 됐습니다. 실제로 여기에 이 로마를 떠나서 안일한 길로 가던 베드로에게 주님이 나타나서 내가 네 대신 로마에 가서 내가 다시 십자가에 죽으려 한다 했을 때 베드로가 회개하고 돌아가죠. 결국은 그리스도인들에게 힘을 주고 그가 마지막 거꾸로 십자가에 죽습니다. 베드로가 뭐라고 하면서 죽습니까? 나는 주님과 함께 이렇게 똑같이 죽는 것은 너무나 영광스러운 것이다. 그래서 나는 주님의 같이 그렇게 십자가에 못 죽겠다. 그러니까 로마 군병이 그러면 다른 방법으로 죽게 해주마 하고 거꾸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습니다. 이 세상은 우리가 거꾸로 보는 것과 똑같죠. 완전히 엉키고 뒤틀린 그런 세상인 걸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정말 여러분들 지금 오늘 내가 어느 길로 걸어가고 있습니까? 주님이 우리 형제 자매들에게 오늘 다시 묻습니다. 너는 지금 로마의 길로 네가 가고 있느냐? 아니면 너도 데살로니가로 가고 있느냐? 다시 말해서 주님과 함께하는 헌신의 길이냐? 아니면 세상의 길이냐? 우리 주님이 왜 오늘 바로 이 데마에게 한 이 말을 우리에게 주시는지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데마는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세상의 부귀와 영화도 한 꿈입니다. 정말 우리가 이게 말로뿐만 아니라 부귀와 영화도 한 꿈일세, 잠깐입니다. 정말 이 한 잠깐 떠나가는 이 세상의 부귀와 영화를 위하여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조금 고난의 길이 있고 손해보는 길이 있다 할지라도 영원히 썩지 않는 영광의 면류관을 위하여 우리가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고 하는 도전을 바로 이 데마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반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은 우리 형제 자매들은 과연 어느 길을 걷고 있습니까? 로마서 팔 장 십칠 절로 십팔 절을 보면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만 우리가 함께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장 십칠 절로 십팔 절 천천히 저를 따라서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자녀이면 또한 후사 곧 하나님의 후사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얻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이니라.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오늘 우리는 세상으로 떠난 데마의 길을 보면서 망각 속에 잊혀져 버린 오르바처럼 망각 속에 잊혀버린 성도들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함께 주님을 섬기고 함께 주님 앞에 찬양하고 함께 주님 앞에 예배드리고 있지만 어느 날 우리들도, 아니 바로 나 자신도 바람처럼 우리 곁에 잊혀져 버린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그날까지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함으로 승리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